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일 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일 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삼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안양정관장과 고양소노의 경기입니다. 정관장은 직전 이에이에스엘 경기에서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박지훈의 경기력이 살아났고 카터도 현재 몸 상태에 큰 문제가 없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한 부분입니다. 다만 아반도의 몸 상태가 정상이 아니라는 점은 아쉽습니다. 소노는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팔십육 대 구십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전반 근소한 리드를 잡아냈지만 후반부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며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오누아쿠와 이정현이 육십오 득점을 합작해냈지만 그 외 자원들 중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준 선수가 없었다는 점이 제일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또한 최근 경기들에서 수비 경쟁력이 좋지 않고 직전 경기 김강선이 부상을 입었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정관장의 최근 일정이 타이트한 상황입니다. 또한 아반도의 허리 상태도 좋지 않습니다. 다만 오늘 상대 소노는 전력 누수가 많은 상황에서 직전 경기 김강선까지 부상을 입고 말았습니다. 또한 최근 소노의 수비 경쟁력이 좋지 않고 별다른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정관장의 경기력을 기대해볼 만한 상황이고 또 정관장의 홈에서 치러지는 경기라는 점도 감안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정관장의 승리와 오버가 예상됩니다. 두 번째 서울 에스케이와 한국가스의 경기입니다. 에스케이는 이에이에스엘 준우승을 기록하고 돌아왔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수비 경쟁력 흐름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희철 감독은 리그 복귀 후 공격력을 끌어올리겠다는 포부도 밝힌 바 있습니다. 다만 최근 일정이 타이트한 상황이고 최부경이 부상을 입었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스공사를 만나게 되는데 김선형은 복귀합니다. 가스공사는 직전 엘지와의 경기에서 오십구 대 팔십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후반부 득점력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고 상대 수비에 너무나도 고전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김낙현, 니콜슨, 차바위의 공백 여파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에스케이를 만나게 되는데 니콜슨은 복귀할 가능성이 높고 경기 전 오 일간 휴식을 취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에스케이가 이에이에스엘에서 우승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최근 경기들에서 수비 경쟁력 흐름을 잘 이어가고 있고 김선형이 복귀하는 만큼 오늘 경쟁력을 보여줄 수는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팀 전력 누수는 최부경밖에 없는 상황이고 객관적인 프론트 경쟁에서도 에스케이가 밀리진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맞대결 당시 원희 안영준, 허일영, 김선형이 돌아가며 결장하면서 가스공사가 상대전 우위를 점하고 있긴 하지만 오늘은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닌 만큼 에스케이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 하나원큐와 케이비스타즈의 경기입니다. 하나원큐는 직전 이 차전에서 오십이 대 육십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하나원큐 이름답게 일 쿼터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 쿼터에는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수비에 대한 집중력과 선수들의 의지는 확실했으나 객관적인 전력차를 극복하지 못했다는 점이 제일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 차전을 치르게 됩니다. 케이비는 직전 이 차전에서 육십이 대 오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수비 경쟁력이 좋았고 리바운드 경쟁에서도 우위를 점하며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일 쿼터에 밀리는 등 위력적인 모습은 아니었고 강이슬의 삼 점이 잠잠했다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 차전을 치르게 됩니다. 케이비가 이 승을 기록했습니다. 케이비는 핵심 자원 의존도가 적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이번 시리즈를 삼 경기 만에 끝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현대 박지수의 발목 상태가 좋지 않고 강이슬의 삼 점도 확실하게 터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객관적 전력차가 크다 보니 승리는 케이비가 기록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다만 오늘 하나원큐 홈에서 치러지는 경기이고 하나원큐 선수들이 홈에서 힘을 받는 스타일이라는 점, 오늘 경기 패배하면 끝이기 때문에 선수들의 의지가 상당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오늘 경기 하나원큐가 경기를 접전으로 끌고 갈 가능성은 열어둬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케이비의 승리와 오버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